안녕하세요.
아우, 진짜 진짜 오랜만에 찍는 윤지영 부동산의 윤지영 소장님.
오랜만이에요. 네. 네.
오늘은 제가 사실 요새 좀 유튜브가 좀 구독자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 채널 구독 유도보다 우리 윤지영 부동산 유튜브 좀 홍보하려고 서울에 온 김에 이렇게 찍으러 왔는데, 예.
그렇죠. 목이 좀 빨아먹으려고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대해드리려고요.
아 진짜?
네, 또 구독자 수 대비 제가 생명이 달라지거든요.
아 진짜?
네. 또 10만 되시면 또 달라져요.
아 진짜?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laughs> 160.
여기는 월세가 160이고, 근데 대구에서는 1.5룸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그렇죠.
방 1.5룸인데 월세 160.
1.5룸이에요. 그리고 소장님이 싫어하는 꽃 같은 거 하나도 없다.
아, 꽃무늬도 없고.
그리고 오실 때 느꼈지만은 여기 여성분이 살기가 너무 좋아요.
네.
거의 3중 보안.
아, 맞아, 맞아.
너무 안전하다. 서초역도 가깝고 교통도 너무 좋다.
아, 오케이.
학군도 좋고.
근데 <laughs> 들어오자마자 에어컨이 여기 있는데 막혔는데?
들어오시면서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네.
오시자마자 시원하게 니스가 좀 여기 세탁기를 여기 두셔야 돼요.
네.
세탁기와 에어컨을 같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진짜 돌았어요? 아니 여기에 그럼 세탁기를 두는 거예요?
이것만 이제 원룸 맛집이 보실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방을 한번 구경해 보시면은
와, 근데 원룸이 엄청 크네, 크기네.
그렇죠. 방이 굉장히 넓어요.
와. 오, 근데 월세 160이면 한강뷰 정도 나오는 거 아닌가요?
무슨 소리야?
원래 월세 160이면 한강뷰 나오.
그 정도 되면 최소한 400, 500을 쓰셔야죠.
아, 4, 500 써야 한강뷰 나오는 거예요?
예. 4, 500을 쓰셔야지 한강 직동만큼 보실 수 있다.
아, 집돈만큼 4, 500 써요?
그래도 좀 보실 수 있어요. 1.5룸 정도.
View가 뭐 그렇게 좋진 않네요, 사실은.
이 정도면 여기 강남이에요. 이제 view 최상이다.
아, 진짜? 아, 최상이다.
손 닿아가지고 건물 안 잡잖아요. 그러면은 살 수 있다. 거기다가 옷장까지 옵션으로.
아, 월세 160이면 당연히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지방에서 와서 그런가?
<laughs>
월세 160이면 당연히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옷장이요?
응.
그래요. 이거는 뭐 인심 쓸게요. 당연히 들어가는 거. 요 정도.
근데 1.5룸인데 대구에서는 이런 크기는 없거든요.
네.
와,
그렇죠. 제가 또 키도 큰데 이렇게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남은 거 보이시죠?
키가 크다고요? 오, 근데 여기는 진짜 둘이 살아야 되겠다, 이 원룸에.
그렇죠. 이 신혼부부 소장님 결혼하셨잖아요.
맞아요.
축하드려요.
아, 맞아. 저 결혼했어요.
이제 서울 오시면 이런 거 사시면 되는 거예요.
아, 맞아. 근데 윤지영이 참 의리 있는 게 나랑 유튜브 몇 번 찍었는데 대구까지 결혼식 왔더라고.
네. 그쵸. 그 결혼식 가려고 대구 갔잖아요.
응. 네, 맞아, 맞아.
왜 갔겠어요, 소장님?
아, 그러니까 빨아먹으려고요. 아, 오케이.
<laughs> 다 계획인 거다. 그리고
자, 그러면 여기는 거실이겠네, 그럼 저기가?
거실이죠.
아, 그럼 아, 진짜?
거실도 완전 좋아요.
어, 기대됩니다.
기대해보세요. 짜라란.
160짜리, 어?
아, 바닥이 색깔이 다르네.
이거 또 다르게, 또 다른 마음으로.
예.
여기는 두 가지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집이거든요.
오.
방과 또 거실, 또 다른 마음으로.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방금 전 방은 주방이 없었네.
그렇죠.
아, 여기 주방이랑 이런 게 다 있구나.
우리 이제 그렇죠. 그전 방은 굉장히 쾌적하게 방을 즐기고, 여기는 20대 젊은 마음처럼 오피스텔에 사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어린 청춘의 마음을 즐길 수 있는
<laughs> 죄송한데 방을 즐긴다는 건 어떤 표현이죠?
청춘의 마음. 젊을 때 우리 고생했던 그걸 잊지 않는다. 거기다가 너무 좋은 게 이게 에어컨도
네. 아, 에어컨이 저기도 있고?
각방 에어컨이에요.
아, 각방 에어컨.
네.
근데 여기 둘이 살아도 되겠다, 충분히.
그렇죠. 3명 사실 수도 있죠. 뭐 자취생들은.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도 들어가고 여기도 옷장, 뭐 화장대 가능하겠네.
응, 응. 아, 화장대요.
여기 충분하죠, 소장님.
<laughs> 근데 죄송한데 화장대 거울이 여기서 봐야 되는데 거울이 다 있네.
<laughs> 그걸 다셔야죠.
아, 근데 여기 진짜 오피스텔 같다.
그쵸. 오피스텔 개념이에요.
근데 아까 전에 저한테 원룸 맛집에 나올 만한 굉장히 개쩌는 매물이라고 했는데 비싸기만 비싼데?
응. 개쫄지 않아요, 지금?
그냥 1.5룸이잖아.
아, 무슨 소리예요?
뭔가 특이점이 있다면서.
뭐 이 정도야. 이 정도 평범하게, 우리 평범한 거 가지고 이제.
안녕하세요.
어? 저 뭔데요?
아니, 이거 문이죠.
아, 어?
왜요? 그러니까 또 색다르게 너무 좋은 게, 여러분, 소장님.
저 잠깐만. 잠깐만요. 아, 네네네.
아니 소장님.
아니 잠깐만. 저기도 문이 있었잖아.
아니 이게 너무 좋잖아요. 이게 들어올 때 힘들다 하면서 들어왔다가 이제 출근할 때 상쾌한 마음으로 다른 문으로 나가는 거죠. 너무 좋죠.
그냥 뭔가
이런 집이 어딨어, 여러분.
다른 차원의 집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렇죠. 약간 인터스텔라 느낌처럼 <laughs> 여기 들어왔다가 아, 안에 보기 싫다, 룸에 보기 싫다 할 때 또 찢어져서 나가는.
아, 그럼 잠깐만. 아, 진짜 이게 열리긴 열려요? 헐.
<laughs>
진짜 장난해요?
왜요? 왜요?
1+1이에요? 아니, 그 1+1 아니에요?
아, 뭐 그러니까 아, 잘 아시네. 1+1 개념이에요. 한 집으로 두 가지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리고 화장실은 한 개예요. 화장실은 한 개.
아, 화장실은 한 개고? 아, 근데 진짜 싸웠을 때 각방 쓰기에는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좀 요방이 좀 탐나긴 하네요.
너무 좋죠. 아, 그래요? <laughs> 반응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
<laughs> 아, 결혼한 입장에서 좀 탐나긴 하네요. 아, 왜냐면 저는 배려하는 차원에서 이게 와이프가 깨거나 친구 룸메이트가 깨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이제 다른 방으로 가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이런 집이 어디냐고.
아, 그렇죠. 아. 아, 또 괜찮다. 이런 집이 어딨어. 나만의 집으로.
<laughs> 왜 이런 집이냐고 도대체.
나만의 집으로 신혼부부에겐 제격인 집이다.
아, 오늘 제가 사실 서울에 출장 온 김에 찍으러 왔는데 가난이네요, 진짜 시작부터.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집들.
다른 집도 이제 정상적이야. 이것도 정상적인데 더 정상적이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갈 수 있도록 하시죠.
가보시죠.
가시죠.
고!
자, 소장님, 여기는 강남역.
강남역. 강남구, no, no, no. 강남역.
아, 강남역.
걸어서 5분.
걸어서 5분에 원룸이에요?
원룸이에요.
아, 근데 집은 솔직히 괜찮고 심지어 이제 내가 강남에 전에 왔을 때는 반지하였는데?
그렇죠. 지상으로 승진했다. 신분 상승했다.
그러니까 월세 얼마인데요?
5천에 40이에요.
5천이요?
네, 1,000만 원으로 하면 한 60 정도. 강남역이잖아요, 소장님.
아니, 아, 그럼 5천에 40이면은 방이 몇 개예요?
강남역.
어? 아, 맞다. 원룸이라 했구나.
원룸이, 아니 40만 원씩 방을 바라시면 안 되죠. 아니 사기꾼이세요?
아, 5천에 40. 아니, 그게 아니라 대구는 5천에 40이면 방 두 개는 들어가거든요. 방 세 개도 들어간다.
소장님, 구독자들 댓글 씁니다.
예.
여기가 대구냐?
아, 그러니까.
여기 서울 서브웨이 스테이션 도보 5분이다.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강남 스테이션.
고시원 아닌 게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고시원 아닌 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정립하세요. 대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아씨, 맞네. 엘리베이터가 없네.
계단이고요. 저도 이런 현실이지만 어쩔 수 없어요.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많은 분들도 이제.
근데 여기는, 여기도 이렇게 집이 있고, 여기도 집이 있고, 호실이 많아서 사실 층간소음이 없을 수는 없겠다, 그쵸?
그치, 이 땅값이 얼마겠어요. 쪼개 쪼개서 수익화를 시키려는 임대인의 마음을 또 이해해 주셔야죠.
아, 그치. 그거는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여기 문을 열어놨습니다.
거긴데, 와, 5천에 40이면 방은 진짜 넓겠다, 근데.
네, 너무 좋죠. 이거 풀옵션 심지어.
아, 풀옵션.
심지어 침대, 책상, 공부 열심히 해서 나가라 하는 마음으로 풀옵션입니다. 이렇게 수프림까지 세입자분이 하고 가셨나봐요.
옵션이에요?
힙하죠. 집도 힙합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네.
참고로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 <laughs> 임대인분들이 신고 들어가라고 하시는 건데 자꾸 불편러들이 좀 많으세요.
네. 왜냐하면 이제 들어올 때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신발을 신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많기 때문에 임차인들 더러운 곳 밝게 하면은 실례잖아요.
예. 맞아. 맞아.
그리고 들어오실 때는 입주 청소를 깨끗이 하셔야 돼요.
아, 오케이.
이가를 이제 정립합시다.
예. 오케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욕을 달더라고 나한테.
네.
왜 신발 신고 개념이 있냐 없냐.
근데 뭐 왜 개념이 있으신 거예요, 없으신 거예요? 보시다.
뭘.
여기는 세탁기, TV까지 있다. 에어컨.
근데 아까 전에 저한테 하신 말씀 기억 안 나세요? 고시원 아니라면서요?
고시원 아니죠. 여기 지금 비밀번호 누르고 오신 거 못 보시. 고시원은 같이 공유 주방 앞에 가가지고 신발 이렇게 놔두고 넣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 것. 그게 고시원. 창문 이렇게 넓어. 창문까지 있는데 무슨 고시원이에요? 이건 방이죠. 집입니다. view 너무 좋다. 여러분 여기 이제 봄 여름 되면 꽃 피잖아요.
네.
view 환상적이다.
근데 지영 소장님이 키가 엄청 큰 편 아니잖아요. 근데 <laughs> 지금 여기 있으니까 키가 거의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요?
키가 너무 커 보여요 여기.
아, 그래요? 그렇게 키 큰 효과까지 줄 수 있다. 남성분들?
네.
우리 여자친구.
근데 강남 사람들은 뭔가 좀 데이트할 때 원래 이게 여자친구 데리고 오고 뭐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못 데리고 오겠다.
그러면
바닥에서 자라고 할 수도 없고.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근데 여기는 그래도 주방.
<laughs>
근데 그게 없네.
가스레인지 어디 들고 오셔라. <laughs> 가스레인지.
아, 가스레인지도 없네.
버너.
아, 나는 그래도 도마 둘 때는 있어서 다행이다 싶었네, 왠지.
<laughs> 그러네.
아, 가스레인지가 없네.
버너 이렇게 딱 놔두고요.
네.
여기 파 썰고 라면 하나는 끓여 먹을 수 있어요.
네. 이게 강남 원룸의 현실이구나.
전자레인지 딱 들고 와가지고 여기 놔두고.
아, 뭐야, 냉장고도 여기 있었네.
냉장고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들어오면서 신발장이 신기하게 생겼네.
없어요. 있잖아.
<laughs> 신발장이 LG네라고 생각했거든.
<laughs> 신발장은 여기 조그맣게 선반 놔두고 세팅하시고 이제 여기에 음식 넣고.
네. 네. 아, 잠깐만. 아, 이 냉동고가, 아, 저만큼 자취하시는 분 냉동고 많이 필요한데, 그쵸?
있잖아요.
아, 이게 있네, 그냥.
없어요?
존재만 하네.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놔두고. 편의점이다. 나만의 편의점. 왜 안 열리지?
일단 화장실도 한번 궁금합니다.
화장실.
화장실은 일반적인 원룸이긴 한데, 크기가 생각보다 크네요, 화장실은.
그쵸. 화장실을 지금 다 잡아먹었어요.
아, 그러니까 화장실이 모든 공간을 다 잡아먹었네.
<laughs>
아, 잠깐만요. 근데 들어가봐요. 할 말 있어요. 들어가 보세요. 여기 화장실에 창문은 없는 건 아쉽지만 죄송한데 요거는 뭔가요?
여기요?
네. 대포.
애완동물. 우리 김치도 삭히면은 더 맛있어지듯이.
네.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강남에서 공인중개사를 하시잖아요.
네네네. 아, 이거 여기서 나가서 얘기하면 돼요?
아, 네네네.
<laughs> 저 사실.
강남에서 공인중개사를 하시잖아요.
네네네네.
이런 곳에서 어쨌든 청년들이 살아야 되잖아. 이런 데서라고 하면 좀 그렇고 이제 어떻게 이렇게 좁은 곳에서 살아야 되잖아. 어떻게 보면 고시원만 하도 말이야.
네.
대구는 월세 45만 원이면 신축 원룸도 들어가는데 넓은, 아니면 방 하나 거실 하나 더 한단 말이죠. 근데 어쨌든 뭐 강남이 인프라 좋고 이런 건 알지만 중개하는 입장에서 마음이 좀 어때요? 이걸 이렇게 보여줄 때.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나도 궁금해서. 그러니까 중개하는, 아, 그 마음?
그 마음이에요. 똑같아요. 여기가 이상하게 저려.
아, 그러니까 마음이.
<laughs> 얼마나 고생할까.
근데 아,
이게 당연히 그런 마음 들죠.
네. 근데 촬영하다 보니까 저기 에어컨 있잖아요. <laughs> 왠지 자면 추워 뒤지겠는데.
<laughs> 얼마나 좋아. 여름에 너무 덥지도 않고 view도 이렇게 바람이 선선하게 들어오고 이게 긍정적인 마인드 회로를 돌려야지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 강남이다.
네. 네. 강남이다. 아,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저기 보면은 세탁기 있잖아요.
세탁기요? 와, 세탁기 너무 좋다. 그쵸?
어디 말려요?
그냥 뭐 다 집어넣고 <laughs> 말려야지.
아, 그러니까 여기 침대가 있는데 말릴 곳이 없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요 공간에 말린다?
어디 말리겠어요.
제가 궁금해서.
말려야죠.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보증금이 5천이라고 하면 5천이 있는 사람이 어딨어?
강한 자.
강한 자.
그러니까 5천 모았다 해야 되나? <laughs> 모르겠네.
그러니까 강한 자들. 근데 5천을 모았는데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이런 곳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청년들의 주거가 빨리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착한 마음이 드는 원룸 맛집입니다.
그쵸. 그쵸. 여기는 이제 중기청 대출 받아서 들어온다거나
네. 네.
아, 중기청 대출까지.
그렇게 가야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덕분에 강남역 그냥 5분. 근데 조금 멀어지고 경기도로 가면 더 싸지 당연히. 근데 예.
근데 분명히 그럴 거예요. 댓글에 강남역 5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아, 진짜?
더 험난한 곳도 많기 때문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네, 어쨌든 강남 2편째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좁기는 좁다.
네. 이겨냅시다.